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2개의 전설 변신과 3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 엘리멘탈 가디언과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3개와 소소한 비각템만으로도 높은 효율로 사냥 가능한 스펙이 유지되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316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0.9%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15개, 하프 엘릭서는 2095개 중에 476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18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금액 대비 좋은 능력치 엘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엘름의 축복 각인, 축구 흑왕궁 각인, 축복 옵션은 추가 데미지 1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땅속성 데미지 10에 속성 치명타 11%입니다. 추고 고대 가죽 갑옷 각인, 축7 민첩의 부츠, 추고 마법방어 각방 각인, 6 신관의 망토 각인, 추고 고대의 명궁 가더, 축7 명궁의 장갑 각인, 축 태베벨트 각인, 축 민첩의 목걸이 각인, 축2 민첩의 반지, 추고 글루딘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피통 증가 10에 회복 마법량 1%고요. 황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각인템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 투자 없이도 즐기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7 빛나는 민첩의 경갑, 5 사냥꾼의 위장과 축7 푸른빛 귀걸이, 축7 검은빛 귀걸이, 쌍추고 용사의 반지, 8 방어 팔찌, 축4 민첩의 룬, 축3 성장의 룬, 추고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 축사 활용의 수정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가 3개, 금액 대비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42만 개, 인코가 5만 개, 성물코인 6만 개, 병코를 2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각종 층주문서들과 축구 사야의 각인, 구사랍의 장검 각인, 축7 신성한 요정 방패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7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빛나는 청룡의 경갑, 6 붉은빛 귀걸이, 축사 성장의 팔찌, 축사 지릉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영웅성물 도전이 가능한 TJ 쿠폰과 퓨어 엘릭서 6개, 그리고 깡드는 190개, 다양한 시간충 녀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푸기와 검기, 쌍용반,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197, 원거리 명중이 277, 원거리 치명타가 38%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는 11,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48, PVP 데미지 reduction은 22, stun 적중은 14%, stun 내성은 50%, 공포 내성은 2%, hold 내성은 30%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달의 질리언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드래곤 슬레이어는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88개 중에 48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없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금액 대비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27개 중에 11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진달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이 빵회, 영웅 실패력은 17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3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에 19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중복은 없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3개 중에 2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full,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사신 남만 아직 획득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5회, 영웅 실패력은 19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영웅 성물 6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3개의 영웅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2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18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빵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0% 등록률에 29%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덱스 컬렉이 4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21개, 원거리 명중이 21개, 물리 방어력이 19개, 피통 컬렉이 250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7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 7시, 마프로 문양 7시, 사이아 문양이 6시 가기 한 칸 전, 그랑카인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 6시, 실렌 문양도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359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Ice Quake, Final Boom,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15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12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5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을 포함한 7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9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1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1개, Elemental Guardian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전설 스킬 중 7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는데 Pierce Arrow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스킬 중 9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는데 Triple Arrow Spirit과 Eagle Eye Spirit이 각각 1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le Arrow, Blood Soul, Nature's Touch, Iron Skin Spirit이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이번 TJ에 영웅성물 도전이 가능하며 성공 시 영웅성물 중복 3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전설성물 도전도 가능하다고 추가적으로 어필을 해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5,000 다이아, 만다이아당 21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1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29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10만원과 몸땡이 290만원 합친 통으로 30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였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지만 이동악세 3개와 다수의 좋은 각인템을 보유하고 있어서 추가 투자 없이도 원활한 사냥을 하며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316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